소리를 못 듣지만은 천이통으로는 다 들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들으려면 굉장히 정밀하게 들을 수도 있고, 또 안 들으려면은 지극히 고요해서 본래 소리가 없는 그러한 경지에도 자유자재를 해요. 그렇게 돼야 이제 해탈이 제대로 되는 거예요. 그렇게 되기가 참 어렵지요. 자유자재가 되는 거. 관자재처럼 관세음보살처럼 보는 것도 그렇고 듣는 것도 그렇고 시끄러운 소리 여러 가지 현란한 그러한 빛깔이나 그거 자체가 본래 자성이 없고 작용이 없기 때문에 그렇게 가능하다는 말이죠. 그러므로 저러한 온갖 것들이 각각 서로 알지를 못한다. 본래 비고 고요하고 없는 거니까 뭐 알고 또는 분별을 낼 게 없지요. 이를테면 강가운데 흐르는 물이 빠르게 흐르면서 강물이 쏟아져 흘러가고 있지만 경주하지만 제각기 서로서로 알지 못하나니, 강물 앞에 물과 뒤에 물과 옆에 물들이 서로 모르지 않아요. 그것들은 무정물이니까 여러 가지 법들도 저 강물과 같다 말이야. 지수화풍 그런 사대를 가지고 예를 들어서 말한 거죠. 또 말하자면은 크나큰 불무더기, 불이 막 용광로에서 타오르는 불같이 맹렬한 불길들이 함께 일어나고 있지만 제각기 서로서로 알지 못해. 그래도 불 화력이 서로 합쳐져 가지고 더 강한 화력을 발휘하지요. 그러면서 서로가 우리 사람이니까 의식 분별이 있어서 알고 있지만은 불과 불끼리도 모르고 물과 끼리도 모른다 그 말이지. 제각기 서로 알지 못하니 여러 가지 법들도 역시 물과 불과 같나이다. 그러하니라. 또 말하면은 바람이 오래 불 적에 물건에 닿는 대로 흔들리는데, 바람 불면은 나뭇가지도 흔들리고 풀도 움직이고 그렇죠. 풀도 흔들리고 제각기 서로서로 알지 못하나니 여러 가지 법들도 그러하다. 그래서 물이나 불이나 바람이나 서로서로 모르는 것처럼 그 작용도 없고 또 자성이 없기 때문에 즉 말하면 지혜가 경계를 알거나 경계가 지혜를 알거나 하는 게 없다는 거지요. 그러니까 여기서는 공적 열반의 도리를 말한 거지요. 또 마치 여러 종류, 지수화풍이 다 나오죠. 지금 땅덩어리들이 차례차례 의지해서 머물고 있지만 저쪽 산, 이쪽 산, 산이 높은 데도 있고 낮은 데도 있고 땅이 불쑥불쑥 나온 것도 있지만은 제각기 서로 알지 못하나니 여러 가지 법들도 그러하다. 요는 지수와 풍이 각각 서로 모르는 것처럼 역시 마음과 경계도 그러하다 그 말이죠. 눈과 귀와 코와 혀와 또는 마음과 뜻, 정이죠. 감정, 정과 모든 근원 육근 감관이요. 눈, 귀 따위 이런 것들이 언제나 흘러 굴러가지만 그래도 굴리는 인 없는 것이다. 유전하지만은 유전하는 게 없다 그 말이죠. 법의 성품 본래 나지 않지만, 법이라고 하는 것은 본래 무생법이죠. 생멸이 없는, 생기는 것이 없는, 그렇지만은 나타내 보임으로 나는 것이라 말이죠. 인연 따라 나타나기도 하고 발생하는 것으로 볼 수도 있고, 그러나 거기에는 나타내는 자체도 없고 나타낸 물건들도 없는 바이니라. 눈과 귀와 또는 코와 혀와 몸이나 마음과 뜻과 정과 모든 근들이 일체가 공하여 텅 비어서 그 말이죠. 성품이 없지만은 허망한 마음으로 망심으로는 분별함에 있는 것 같이 사이비적으로 나타나죠. 분별함에 있는 것이니 실제의 이치, 진실한 근본 그 진리로 관찰해 본다면 온갖 것이 모두 다 성품이 없나니 법의 눈을 헤아릴 수가 없는 것. 법의 눈은 법안은 사량분별로 알 수가 없다 말이죠. 사량분별을 초월한 게 법안 혜안이죠. 이렇게 보는 것은 잘못이 아니다. 진실거나 진실치 아니하거나, 진실한 것은 사실 그대로고 진실치 아니한 것은 허망한 허위죠. 허망한 것, 허망치 아니한 것과 두 가지, 허망한 것이나 허망하지 않는 것이나 세간의 일이거나 세간의 일은 속제법이죠. 세간법 또는 속세를 벗어난 출세간, 속세를 초월하는 출세간들이 모두가 가명으로 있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유명 무실이다. 가명만 있을 뿐이지 사실이 없다. 감산대사께서 이제 그 물 불천론 조법사 승조 법사가 그 반야 그 공사상 그 삼론종은 제2조 아니에요. 승조법사 이름이 승조요. 비로소 조자. 삼론종이 이제 용수보살 지론하고 그거 저 중론, 중론 또는 십이문론, 백론. 백론은 용수보살 제자 제바가 지은 건데 그게 삼론종의 제2조요. 두 번째요.
제1조는 구마라집 삼장법사고 삼론종은 제1조가. 그런데 성조법사는 제2조인데 그분이 쓴 물불천론이 있어. 물건이 모든 만물 그 사물들이 옮겨서 변하지 않는다. 시간적으로도 그렇고 공간적으로도 그렇고 크고 작고 많고 적은 것들이 그대로지, 본래 그대로지 변하는 변천이 없다라고 그런 논문을 썼어요. 조론에 나와요. 성조법사 그 조론에 물불천론 뭐 여러 가지 불진공론, 열반 문명론 모두 그런 것이 성조법사의 유명한 작품이다. 글 법문이. 그래서 어떤 불교 학자들은 물불천론이 잘못되었다고 또 비판한 것도 나와요. 그 전에 내가 송광사에서 강의한 적이 있는데, 그러나 주봉스님이나 청량국사나 감산대사나 그런 대가들은 성조법사가 쓰신 물불천론이 잘된 거지 잘못된 것이 아니다. 허물이 있는 게 아니다. 나는 물불천론을 인정하면서 해명하려면은 우리 법성게 이 말이 다 그대로가 물불천론의 진리인데, 이것은 비난하지 않으면서 왜 물불천론은 비난하느냐, 잘못됐다고 그런 학자가 있어요. 제법부동 본래적이라고 하는 그 말이 말만 다르지 제법이 부동하여 모든 법이 변동이 없어서 요동함이 없어 본래 고요하다는 이 말이 바로 물불천이. 물불천이나 제법부동 본래적이나 말만 다르지 의미가 똑같다 그 말. 어떤 사물 어떤 만물이 다 그대로 전변하지 않는다. 옮길 천자죠. 옮겨 변하는 것이 없다는 말은 바로 제법부동이라. 제법부동 본래적이니까 본래 고요한 거니까 물불천론이지. 그래서 감산대사는 물불천론을 해석하면서 거기다 이제 주석을 달았지. 감산대사는 관세음보살의 아들을 낳으려고 부모께서 이제 기도를 해가지고 관세음보살이 감산대사를 그 집에 탄생하도록 이렇게 했다는 그러한 말이 나와 있죠. 감산이라고 하는 것은 오대산이 감산이라 오대산 중창을 했거든. 오대산 그거 퇴락된 거다. 원래는 감산은 증인이지, 증인이라고도 하고 덕청이 이름이지. 감산 덕청이, 덕청세. 명나라 때 3대 고승 중에 가장 이름자예요. 성씨는 최씨요. 최. 그 전에 우리 스님 가운데 그 총원장 하시던 최백암 스님 있죠. 성은 최씨고 이름은 덕청이고 자가 증인이라고. 그리고 호가 감산이고, 감산대사는 불천론 거기에 보면 네 가지 사구게가 나와요. 그야말로 태풍이 몰아쳐도 시끄러운 바람이 요동한 게 없고, 강과 바다가 매일 24시간 밤낮 없이 흘러가도 흘러가는 바가 없고, 또 저 큰 태산이 뭐 천지개벽을 해서 무너진다 해도 무너지는 게 없다라는 그런 사구게가 나오는데, 그래서 감산대사는 불천론 해석을 하다가 마음이 그냥 아주 요지부동을 했어. 그래서 소변을 보고 있는데 소변을 보는지 소변이 위에서 밑으로 흘러가는 게 당연하거든. 그걸 의식하지 못했다고 자기 그 사실을 썼어요. 그리고 밤 되고 낮 되고 시간이 흐르는데 거기에 딱 그냥 시간이 없어졌어. 지금 말하면 <laughs> 그 저 선효에도 밤인지 낮인지 시간이 흐르는 것을 다 잊어버려야 되잖아요. 시공을 초월해야 돼요, 공간을. 그랬다고 이제 또 그때 계절이 가을이라서 낙엽이 해서가지고 마당에, 절마당에 낙엽이 이리 갔다 저리 갔다 바람 따라서 움직이고 옮겨지고 그러는데, 그걸 물구름이 보고 있는데도 낙엽이 움직이는 것이 없더라고요. 이쪽으로 저쪽으로 옮겨가는 것도 없고, 그런 말을 감산대사 자기 자서전에 그거 써놨어요. 그래서 물불천론이 이 성조법사의 이 법문이, 이 논문이 제대로 된 거지, 모르는 사람들이 그따고 반박을 하고 물불천이 어디가 말이 되냐, 시간도 흐르고 고금이 다르고 하는데 이건 맞지 않다라고 반박하는 그 사람이 공부가 깊이 들어가지 못해서 도리어 그 사람이 어리석은 사람이지, 성조법사의 물불천호는 아주 잘 된 거라고 강전대사도 극구 찬양을 했어요. 성조법사가 사형을 할 때 그 말이 나오지요. 뭐라고 나오냐면은 오원이 다 공했다는 거예요. 그분 참 대단하지. 사대가 본무주요, 사대가 본래 머무름이 없어. 본래 무주요. 오원이 역시공이라. 오원도 또한 공했다. 장두 임대길 하니 머리를 가지고 이제 사형 집행하는데 그 칼날에 당하니, 옛날은 칼로 망나니가 목을 치잖아요. 무사 참춘풍이라. 마치 봄바람 비는 것 같다. 성조법사의 그 임종계 이게 굉장히 멋들어져요. 만고 절작이. 일본의 고약한 장군이 어떤 고성이 일련선상가 어떤 고성한테 갑자기 나가지고 칼을 착 빼면서 목을 치려고 막 그렇게 위협을 하는데 그 고성도 늠름하니 아무런 표정이 다르지도 않고 그대로 태연자약해. 그분도 참 대단한 분이죠. 그래서 고성이 그런 자세를 보고 그 장군이 칼을 던지고 무릎 꿇고 아주 대단하십니다고 숭배했다라는 그런 기록과 같이 성조법사가 사형을 집행할 때 이렇게 게송 시를 지었어요. 사대도 본래 머무름이 없고 몸뚱이가 지수화풍 아니요? 색수상행식 오원도 또한 공한 거라. 내 머리를 가지고 흰 칼날을 대하니 다다르니 자 마치 봄바람을 베는 것 같다. 그런데 예수도 별 수도 없어. 여자 비하면. 예수도 하나님을 믿고 주여 나를 버리시나이까 그랬죠. 사형 받을 때. 하나님이 풀어줄 줄 알았는데 안 풀어주거든. 그러니까 십자가에 못 박혀서 죽을 때 주여 나를 버리시나이까 그런 말을 했어. 또 성삼문이도 사육신 아니요. 북을 쳐서 사람 목숨을 개초. 그거 망나니가 사형 집행할 때 막 북을 둥둥둥 치면은 망나니가 막 그냥 술 처먹고 그냥 정신이 미친 사람처럼 막 칼춤을 추다가 사람 목을 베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성삼문이는 뭐라고 했냐면은, 내가 지금 곧 이제 죽게 되었단 말이야. 그래서 황천에 무객점하니, 아니 맨 처음에 시는 격고 추인명하니 북을 쳐서 사람 목숨을 재촉한단 말이야. 이제 빨리 사형 집행하려고. 격고 추인명하니 그때 이제 해가 저물라고 할 때라. 그거 이제 서산에 해가 기울었다 그 말이고. 그 다음에 가서 이제 마지막 주절에는 황천에는 무객점하니, 황천에는 튀는 뭐 여관이 없단 말이야. 무슨 죽는 사람이 여관 찾을 거 뭐 있어. 황천 저승에 가면은 그거 여관도 없으니 금야에 숙수가오 오늘 밤에는 어느 집에 잠을 자겠느냐. 성삼문이 그렇게 시를 지었죠. 예수나 뭐 대단한 그 충신 열사도 예수처럼 그런 죽음에 대한 그런 것이 조금 남아 있기 때문에 그렇게 했는데, 그 두 분하고 이 즉 말하면 성종법사하고 대하면은 이게 가장 먹들어져. 봄바람 베이는 것 같단 말이야. 내 목을 베이는 것이 얼마나 대단해. 그 저 곡천 스님이라고, 곡천 스님은 그 저 사형을 받았거든. 이분도 승려지만 고승이지만은 대스님처럼 구양살이 가다가 사형을 집행했는데, 곡천 스님이 금조 6월 6일 오늘 아침 6월 6일 날에 곡천이 수제족이랑 곡천 내가 죄를 받는 게 만족하다 말이야. 불시 향천상이면 이 천상의 가지를 아니하면 변시 입지옥이다. 곧 지옥에 들어갈 거라고. 천상에 안 가면 지옥 간다는 거예요. 자기 자신을. 그렇게 곡천스님도 멋들어지게 시를 읊었지요. 그거 대단하지요. 그것보다 곡천스님 예수 성삼문 배경보다 내가 보기에는 이분 그 성조법사가 유사 참춘풍이란 말이 가장 멋져요. 멋들어져요. 생사에 대해서 굉장히 초연한 분이에요. 여기까지 이제 해서 그만 마쳐야 돼. 벌써 4시가 넘었. 질문 있으면 질문 좀 하세요. 상당히 어렵죠? 이게 화엄경.
쉬운데요.
쉬워요. <laughs> 쉬우면 됐어요.